크리스마스 special이다 오늘.
크리스, 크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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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내가 봤을 때 둘이 지금 유일한 외국인입니다.
<laughs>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엉덩이 보여주면 이거 그거야. I cannot earn. You should know YouTube is so strict to 엉덩이.
어.
유럽 사람이 보기도 이뻐?
한국은 aesthetic, pretty things.
Pretty thing.
Yeah.
It's crazy. 드디어 내일 출국입니다. 한국에서 한 이 개월 정도 있었는데 좀 답답하기도 하고 어차피 편집을 한국에서 하나 외국에서 하나 똑같더라고요. 어차피 제가 집이 없어요, 서울에. 오늘 미리 공항 가서 자려고 하는데 그렇게 말하니까 그 드라가랑 안나가 그 인천공항 앞에 되게 유명한 수영장이 있는데 거기 그냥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좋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택시. 어. 왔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쉽게 힘이 없다.
가방 너무 많아.
가방 너무 많아. 이십 킬로그램야.
My mouth so
나 진짜 피곤해. 감사합니다. 막 추워.
어, 여기.
좀 기다려. 아, 뭐야, 숙소 개 좋네? 뭐야, 사진이 달라. 너무 좋은 데 빌려버렸는데? 유보소. 어, 에어비앤비 좋구만. 어, 아파 보여?
바빠 보여? 바빠.
오늘 예방접종했어. Yellow fever. 원래 오늘 수영장 가면 안 돼, 원래 나는.
컨디션 어때 그럼?
안 좋아?
안 좋아? 진짜?
좋아. Sorry, 미안해. 나 바로 앞인 줄 알았는데 십오 분 건네. 나 씨메르 오픈하기 전에 왔었어. 이게 페스티벌 티켓 사면 여기도 갈 수 있었거든. 오, 씨메르다. 사이머. 오늘 감기 괜찮아?
<laughs> 아니.
피곤해 보이는데 많이?
현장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되시거든요.
네.
가입해 주시겠어요?
네, 할게요. 우리 할인 놓칠 뻔했어.
음.
감사합니다.
팁하고 로션 두 개.
네.
I really needed body lotion.
아, 진짜? 바디로션이야? 어디가 어디가 들어가? <laughs> 어.
너무 행복해. 난 바디로션 진짜 필요해서.
아, 다행이네. 키. 어우, 지려버린 누. 고급스럽습니다. 원래 이런 데 잘 안 오는데 어차피 좀 데려오고 싶었어가지고. 아, 왔다며. 갈아입고 안에서 보자고. 어, 어 따뜻해. 와. 야, 여기는 여전히 좋구나. 엄청나. 어, 저기 있다. <laughs> 너무 눈에 띄죠? 예.
크리스마스 special이다 오늘.
크리스, 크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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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스타일.
너도 크리스마스.
나도 크리스마스 해야지.
네.
어, 추워, 씨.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씨. 아, 근데 기분 너무 좋은데? 어, 딱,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어, 어, 야, 핸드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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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안 돼. 에?
첫째, 물놀이 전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하여
좆됐다. 나 바본가?
Oh my god.
주시기 바랍니다.
Are you crazy?
아, 씨.
둘째, 각 귀중품은 귀중품 보관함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We will see.
Oh my god.
너 진짜 미쳤어.
아, 바보다.
넷째, 안전요원의 통제에 금지되어 있으니 이 점 양지하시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He's like the worst.
난 기분 안 좋아졌어.
This is a safety announcement.
아, 미쳤다. 내일 출국인데 배터리 하나 잃었네요.
One. Warm up before entering the pool. Free of swimwear and swim cap when using the facilities.
신났네, 씨. 신났어.
바이바이.
Three. Take your belongings. Five.
지금 보입니까, 연기?
Do not run or jump.
아, 유럽 여자들의 레이스. 얘네 수영 겁나 잘하거든요. 나는 찍을래. 나, 나 백신 맞았어. Get ready. three, two, oh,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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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Get ready, three, two, one. Okay, okay. three, two, one, go. 와, 땀에. <laughs> 드라가 win.
She's really fast.
어디 갔어? <laughs> 머리, 머리 어디 갔어? 여기선 머리띠 해야 된대요. 보여줘, 보여줘.
어.
여기 오려면 머리띠를 해야 된대요, 이렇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
그래? 아마 머리 빠져서 그러지 않을까?
근데 내 머리 안 파져.
너 말고 사람들.
응.
어. 마드. 시원해? 나 방금 시원해라 했지? 시원해 있어, Korean.
아니.
<laughs> 따뜻해? 내가 봤을 때 둘이 지금 유일한 외국인입니다.
섹시해.
아, 찍고 있었니?
섹시해.
아,
<laughs>
It's Korean etiquette.
Korean etiquette.
기분 좋은걸? 어, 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여기, 여기는 클럽인가? 여기 디제이도 오나 본데요? 섹시. 여기 여자친구랑 오면 아주 로맨틱할 것 같습니다. 오! 가자! <laughs> 자, 진짜. 너네 둘이 탈 거야?
당연하지.
나는?
아, 무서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That was crazy. <laughs> 안녕.
나왜 뒤로 나와?
어땠어?
아이고. 어짜. 왜 또, 또, 또 뒤야? 왜 또 뒤로 가? 이게 두 명이 훨씬 빠르네. 말도 안 되게 빠릅니다. 말도 안 되게 빨라.
혼자 하면 좀 relax.
재미없지, 재미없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재미없어.
둘이 훨씬 재밌네. 제발 이번에는.
아, 아.
어, 이게 보이네. 어, 좋습니다. 씨메르 오세요. 됐어. Oh my god. 뭐 있어?
We have to go up, up the stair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여기? 밥 먹는 데구나. 여기 여기 엄청 좋은데? 아, 씨. 아, 영어로 써주세요. 오, 진짜. 아, 오, did you, did you 욕? You, you 욕? 어, sorry, sorry, sorry. Did you, did you 욕? Did you say 씨발? 시, 씨메르 했지?
어, 심해를.
씨메르, 씨메르, 야. 깨 씨메르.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제일 좋네.
너무 시끄러워.
우리?
음, 너무 시끄러웠어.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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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저 airplane 때문에 그래.
Wow.
이빠, 너 내일 저기서 있을 거야.
<laughs> 저 it's coming.
It's coming.
아.
<laughs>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아, 그래? <laughs> 미안.
엉덩이 보여주면 이거 그거야. I cannot earn.
You're gonna earn. 아, 엉덩이 보여주면.
<laughs> YouTube is so strict to 엉덩이.
아니, 근데 안 해, 어, 그거.
아, 잘했어, 잘했어. You should know YouTube is so strict to 엉덩이.
어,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돼?
야. 어, <laughs> 엉덩이? 아, my 엉덩이 is okay.
네 엉덩이 괜찮아?
My 엉덩이 is so clean. I mean, that, that, that not that clean.
Clean? <laughs> What do you mean?
I mean, of course clean.
무슨 소리야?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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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ene razón.
<laughs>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어.
어, 뭐야? 야, 야, 야. 어머, 어머, I can, I can do it. Sorry, sorry. 죄송합니다.
오,
이, 이쁜 거 맞아?
드라가는 예쁜데 좀 이상해 보여.
내가 이상했어?
아니,
이거 이거 엄청 좋아하더라. 아, 맛있다. 못 먹었어.
뭔 차입니까? 별로 안 이쁜데. 한 바퀴 돈다. Like,
Oh, are you going around us?
yeah.
<laughs> Are we are we turning with you?
<laughs> Yeah. <laughs> I don't usually see the sunset. I have no 여유.
It's really pretty.
아, 여기 꼭 오세요. 좋네요.
Feliz Navidad.
생일 축
Feliz Navidad.
크리스마스인가? 아, 크리스 아.
Christmas. Christmas nails.
<laughs> 스타일.
Christmas style.
오케이. 어, 없네. 어디 갔어, 안나?
뭐?
<laughs> 아니, 숨어 있어, 너 왜? <laughs> 아니, 와, 와, 이거 있어. 아니, 나, 나 이거 안 되는데? 이, 그, 백신. 아, 그냥 있을래. 모르겠다. 나는 이미 망했어. 이미 늦었어, 이제. Beautiful. 아, Milky Spa. It's like 터키 같다, 터키. 파묵칼레. 오.
봐봐.
엉덩이 chair? 엉덩이 chair.
건강해.
너 안, 안 돼. 유튜브, 유튜브, 안 돼, 안 돼, 안 돼. 소리가 안 돼. 유튜브 엉덩이 strict 하다가. 알았어.
똑같아.
너무 pretty야.
Thank you.
음, 음. 안 되니까 되게 이뻐지구나, 여기. 되게 힙하더라고. 이거 뭐지? Virtual Spa? 우와.
It's the sunset one. 재호캉스? Second sunset of the day.
야, 너무 이쁘다. 아! 이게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하나하나를 다. 조명 이런 게 완벽한데요? 마지막은 여기서 합시다. 여기가 진짜 이쁘구나. 유럽 사람이 보기도 이뻐?
그런 것 같아. 한국은 aesthetic, like pretty things.
Pretty thing.
Yeah.
아.
Uh-huh, uh-huh.
좀 마약, 마약 먹었어.
No, YouTube strict 엉덩이 and 오케이?
어, 그거 센스, yeah.
<laughs> 진짜. 미안해. 미안해. <laughs> 맞는가?
음, 왔어. 이거 사이즈가 어, L 사이즈인데 거의
안 맞아? 너무 코, 너무 너무 Korean 스타일이야?
딱 맞아.
어.
한국에는 다리 없나 봐.
<laughs>
그냥 아예 없어.
저기 가자.
자기?
자기?
저기.
자기 들었는데?
가자.
저기 가자.
여기도 사람 있다. She's crazy. She's crazy. She's crazy. 근데 나 백신 맞아가지고 있으면 안 돼.
어, through physical weakness 하면 안 돼.
오케이. Can you can you 들어줄래?
응?
Can you 들어줄래?
당연, 당연하지.
배가 너무 고파.
<laughs>
나 밥 안 먹었어 아침. 먼저 먹어.
아니, 계란 제일 먼저.
계란 먼저. 식혜 어때? <laughs> 별로야? 이거 완전 베스트 조합인데, combination인데? Korean style. <gasps> 와씨. 이거 계란 and 식혜 is like like girlfriend boyfriend야 진짜. 국룰 국룰 you know.
동물시장에서 더 맛있었어.
진짜로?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laughs> 이, 이 사람들 믿으면 안 돼. 진짜 맛있어 이거. 근데 이거 왜 까만 거야?
몰라?
맛은 똑같을 거야. Just marketing 시키면 됩니다.
다른 냄새야.
똑같습니다. 진짜 똑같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시키면 됩니다.
아니, 아니야.
Question? Normal 계란?
응, 그냥 계란.
아
난 편의점 계란도 조, 맛있어.
음,
진짜?
응, 더 부드러워.
그, 그,
편의점 맛이네, 편의점 맛. 음.
아니, 편의점 맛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이거 편의점 하나도 안 비슷하네.
음. 근데 식혜 진짜 맛있게 잘하는데 여기? 씨메르 식혜? Amazing 식혜.
나 식혜 안 좋은 거 알아.
이거 광고야, 광고?
돈 받은 거 없고요. 할인 받았습니다. 할인 십오 퍼센트 sign up 해가지고.
<laughs>
Are you Korean? 이뻐.
Christmas.
Feliz Navidad.
Feliz Navidad. 잘해요.
그래? 완전 Korean 스타일 신발 벗는 거.
엄청 많이.
엄청 많지 쌈밥.
이거 루콜라 같은 거 아니야?
루꼴라.
보통 피자에는 야채.
그치? 루꼴라 그거?
깻잎 좋아?
깻잎? 응, 좋지.
한국 처음 왔을 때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이제 좋아졌어.
그치. 이거 주로 안 좋아하잖아 외국인들. 아 진짜?
어? 그
어,
<laughs> 엄청 많지?
와.
Main is 제육 and this is like 우렁, 우렁이 돌솥 쌈밥. 어, 쌈밥 아닌데 알았어.
근데 그거 <laughs> 적지 않아?
어?
적지 않아?
그러게.
삼 인분이야.
Yeah, just one second.
For me.
One, two, three. Okay. 잘 먹겠습니다.
얼마네? 우렁이. This one.
Ah, it's a sea snail.
아, 진짜? 우렁이 싫어하구나. Can you try this 우렁이?
무서워.
근데 먹어야지 어른이야. 와, finally. 오, 먹었어. 즐겨. Enjoy, enjoy, enjoy.
It's so chewy.
<laughs> 야.
Oh, how do people bite through this?
우. 근데 난 이게 좋은데 누룽지가 좋은데.
아, 이렇게.
나, 나도 이렇게 먹어.
해봐. 아, 이렇게 그냥 긁어서
응.
음.
누룽지 맛있게 먹어. 오늘 아침에 백신 맞았는데 하- 하지 말라는 거 다 해가지고 지금 너무 피곤하네요. 그래서 애들은 이제 보내고 저 혼자 들어가서 좀 자겠습니다.
음. 귀여워.
영상이야?
음.
<laughs> 영상이래. It's video.
이거 뭐 뭔데?
Video.
위험한 거 하지 말고
알았어.
He's gonna do all the 위험한 거. <laughs>
건강하시고 재밌게 놀다 와.
건강하시고. 그래. 안녕.
안녕.
갈게.